안녕하세요 불비들, 범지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새해를 맞이해서 책상 정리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여기 트리도 치우고 크리스마스 다꾸템도 좀 넣어두고 여기 선반도 정리를 해볼게요. 먼저 트리 치워주려고요. 트리도 12월 동안 보면서 즐거웠는데 이것도 늦게 치우면은 마음이 계속 과거에 남아있는 느낌이 들어가지고 빨리 치워주고 다시 12월에 즐거운 마음으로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요렇게 해서 다 넣어줬고요. 그리고 다음은 여기 가운데 선반 정리할게요. 여기다가 피규어들 다 넣어주고요. 그다음에 요거는 선물 받았던 카드였는데 이것도 내년에, 아니지, 올해 12월에 다시 꺼낼게요. 요 다이어리, 크리스마스 다이어리랑 함께 꺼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요 친구도 넣어주고요. 다음은 문구템들 넣어볼게요. 요거 다이어리. 다음에 마테들. 마테들이 여기 얘네들.
여기서 크리스마스 템들만 빼서 정리를 해줄게요. 이렇게 정리를 해줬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가 비게 되었는데 여기에는 뭘 놔둘 거냐면 요 통들을 넣을 겁니다. 이거는 요 라벨 통으로 정리를 했었는데 다이소 약통이거든요. 근데 이 데코러쉬가 딱 들어갈 것 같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넣어봤더니 맞길래 두 개를 더 사왔습니다. 그래서 얘네들을 넣어줬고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거 넣어주고요. 그다음에 커비 도장. 이거 가차로 뽑아온 건데 여기 밑에가 도장이에요. 요렇게. 근데 이게 캡슐에다가 이어서 쓰는 거여가지고 여기가 비어 있었는데 제가 여기다가 커비를 넣어줬습니다. 요렇게. 그래서 완전 누가 봐도 커비 도장. 요거 넣고 그리고 그 옆에는 여기에 들어있는 거를 넣을 거예요. 이거는 동생이 선물로 준 건데 뭐냐면은 짜잔! 요거 마테 디스펜서입니다. 아니 어떻게 이런 걸 선물할 생각을 다 했을까? 이렇게 다람쥐가 테이프를 안고 있는, 들고 있는 요런 디자인입니다. 그래서 요거를 떼주고 다른 거 끼워 놓으려고요. 뭐를 끼울까? 요거? 강한 작가님 건데 이제 너무 귀여워가지고 자주 보고 쓰고 싶어서 요걸로 하겠습니다. 여기다가 껴주고 요렇게 이렇게 당겨서 요렇게 쓰는 겁니다. 너무 귀엽죠? 얘는 이제 여기 앞면으로 놓겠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여기 옆에 있는 꽃! 이거 크리스마스 때 받은 건데 아직 잘 살아있거든요? 근데 이제 시든 것도 있는데 쌩쌩이 살아있는 것도 있어서 시든 것만 빼고 이렇게 잘 살아있는 것만 한번 따로 꽂아볼게요. 제가 가지고 있는 이 꽃병에다가 옮겨주겠습니다.
시든 거는 조금 자르고요. 요런 느낌? 특히 요 노랭이가 잘 살아있네요. 노란색이랑 보라가 잘 살아있어요. 잘 어울려. 이렇게. 이 정도 어때요? 노랑이랑 보라 색조합도 예쁘고 이 초록 풀떼기도 잘 어울려요. 짠, 요렇게 완성을 했습니다. 이 꽃병이 작아가지고 얘는 빼줬어요. 얘도 어차피 거의 드라이 플라워가 돼버려가지고 얘는 빼줬고요. 이렇게 해서 이 시든 친구들 빼고 새로 해줬습니다. 아주 예쁘고요. 그리고 얘도 풀러서 이렇게 완성됐는데 이거는 틀이 있던 자리에 놓아줄게요. 그리고 이제 이쪽에 정리한 김에 요 선반칸도 정리를 해볼게요. 여기는 원래 요 미니 달력이 있었거든요. 요거를 이제 치우고 요거 두 개도 치우고 라고미 요 박스, 라고미 박스 이제 많이 봤으니까 <laughs> 빼두고 이제 여기에는 요 푸르름 달력을 둘 겁니다. 사이즈가 딱인 것 같아요. 이렇게 바꿔줬습니다. 그리고 다음 이쪽 벽면. 여기도 제일 큰 거 요 팡순이 팩토리만 좀 빼보고 다른 걸 붙여줄 거예요. 달아줄 거는 요거예요. 서일페에서 받아온 룸룸 달력입니다. 이렇게. 요런 느낌? 전체적으로 좀 수정을 해보겠습니다.
벽에 달 때는 저는 그냥 요 스카치 테이프 동그랗게 말아서 붙이고 있어요. 요렇게 링을 만들어가지고 뒤에다가 붙여줍니다. 요렇게 하고 주위에 다른 애들도 붙여줄게요. 그리고 요쪽이 살짝 허전해서 다른 걸 추가해보자면, 아니면은 겨울이니까 요거 요렇게, 그리고 요거는 방순이 팩토리 거, 그리고 요거는 투미투유 작가님 거. 그러면은 지금 겨울이니까 요걸 먼저 붙이고 봄이 되면은 요걸로 바꿔주겠습니다. 그리고 요것도 하나 됐다. 완성! 그래서 요렇게 완성을 해봤고요. 귀엽네요. 그리고 다음은 요 스티커 폴딩 박스입니다. 제가 최근에 산 스티커 위주로 여기다 넣어두고 그 다음에 바인더 정리로 가거든요. 그래서 일단 여기 들어있는 크리스마스 스티커는 빼서 바인더로 넣어줄게요. 이제 안 쓸 거니까. 여기서 이 빈티지도 이제는 넣어도 될 것 같고요. 그다음에 요 크리스마스 팩, 그리고 요거 웨스티즈 작가님 건데 <laughs> 두 개 남았네. 여기서 눈사람이랑 겨울, 요거는 빼두고 요렇게는 정리를 해둘게요. 그다음에 여기서도 요것만 빼고요. 얘는 눈사람이라서 아직 쓸 수 있습니다. 다음에 요거 핑루 작가님 거. 요것도 잘 썼는데 이것도 넣어줄게요. 됐다. 요 정도? 이제 정리해주니까 요 정도 자리가 남았거든요. 이제 여기다가는 서일페에서 사온 것들 넣어주면 될 것 같아요. 그거 정리는 아마도 혼자 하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요거 정리한 거는 여기다가 두고 있습니다. 다음에 크리스마스 바인더에 넣어줄게요.
자, 요렇게 해서 정리를 해줬고요. 또 내년, 아니지, 올해 12월에 꺼내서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크리스마스 스티커 안 사도 될 것 같아요. <laughs> 너무 많아가지고 올해도 크리스마스 스티커는 자제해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요렇게 크리스마스 스티커 정리까지 다 해봤어요. 짠! 요렇게 해서 새해맞이 책상 정리를 해봤는데요. 엄청나게 많이 바꾼 것도 아닌데 되게 깔끔해지지 않았나요? 사소한 요만큼의 차이지만 저는 굉장히 다르게 느껴지거든요. 이렇게 책상을 정리하니까 뭔가 마음도 <laughs> 정리된 그런 느낌이고 책상을 정리하니까 이제서야 새해 느낌이 납니다. 무엇보다 환경을 잘 세팅해놔야 뭐든 할 마음이 생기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새해니까 책상 정리해보시고 버리실 것도 버리고 이렇게 산뜻한 책상에 앉아보시는 것을 추천드려요. 그럼 저는 여기서 또 다양한 문구 영상들 찍어올게요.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봐주셔서 감사하고 저희는 또 다음 영상으로 만나요. 안녕.